배우 두 명 그리고 성악가 두 명이 만나면 크로스오버의 정석 같은 무대가 탄생한다라는 전설적인 그런 팬텀싱어의 공식이 있습니다.
네. 아.
제가 만들었습니다. 저는 사실 어떤 곡을 가져가도 너무 소리 합이 잘 맞아서 네, 저희는 아마 폭파시켜 볼 것 같습니다.
아. 아하. 자,
아, 진짜 보첼리랑 좀 비슷하다. 라비!
아기 천사를 둘러싼 세 천사.
그리고 라포엠의 박기훈. 자, 먼저 백지영 씨가 관악기 같다라고 극찬한 바 있는 고음 파워로 라포엠의 메인 멜로디를 맡고 있는 박기훈.
사각관계입니다.
마이크를 좀 잘 좀 드세요.
네, 저럴 줄 알았다.
한 번만.
자가 우리 마성의 불꽃과 그런 은밀한 관계가 있어가지고 우리는 사각관계입니다.
영민이 형과 이 건아님, 와 진짜.
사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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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각.
파이팅! 어어어 어!
Some around now in may so I don't know. You're asking me, no, I, I don't know. I don't. You're asking me, will I love?
연습실에서도 기훈이의 웃음소리가 떠나질 않더라고요.
잘했다. 뭐 승패가 중요한가?
어, 잘했어, 잘했어.
파란색 별이 쏟아지면 시즌 쓰리 팀이 우승팀이 됩니다.
우리 몇 등 했어?
형한테 일 등이야. 잘했어.
는 우선권을 드립니다.
경쟁은 정말 중요하지 않구나.
라포엠 대 포레 스텔라였습니다. 무대까지 다 되는 컨셉 무대의 장인 라포엠.
부담돼, 부담돼. 경쟁하고 이런 거보다 그냥 좋은 스테이지를 만들자 함께.
네.
어, 진심인데 형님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뒤에 무대 다 지워버리자고.
오케이.
너무 떨려.
아, <laughs> 잘할 거면서 왜.
를 선택한 라포엠 팀이
일단 저랑 동갑이고요. 어, 팔십팔 년생이더라고요. 용띠예요, 용띠.
아델 누나. 아델 선생님의 노래 우리 라포엠만의 색깔로 에너지 넘치는 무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집중!
화이팅!
집중!
How I live in every piece of you. They keep me thinking that we'd almost had it all. Had it all. And you played it to the beat. We could have had it all. My heart inside of your heart. But you played it with a beating. Your soul through every open door. Could have had it all. You had my heart inside of your hand. Played it to the beating. We could rolling in the deep. You played it to the beat.
유채훈! 방금 보신 라포엠 무대가 좋으셨다면
원곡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음.
진이 다 빠지네. 고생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아, 잘했어. 박살 낼 것 같아. 마음 비워. 마음 비워.
세계 여행을 시켜.
Mamacita. You win.
아니 무슨.
자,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승기를 이어갈지.
멋있어.
벌써 멋있어.
Sometimes.
약간 어, 약간 이렇게 해서 살짝 기운만 이쪽으로 주자고. 비스듬히 이렇게.
우리 몇 등 했을까?
형한테 일 등이야. 잘했어.
넌 내 거 중에 최고, 내 삶의 모든 것 중에 최고. 넌 내 거 중에 최고.